마무리를 하고 보면은 이 루프, 이게 루프잖아요. 루프가 베이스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잘 보시면은. 그래서 120도로 winding을 하면은 원래 베이스에서는 90도의 볼륨이 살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꽉. 이게 첫날 거야. 오늘 거. 90도의 각도를 들어서 winding을 하면은 이 섹션 뜬 것이 어디에 안착이 된다? 반을 묶여놔서 이렇게. 그래서 90도로 winding을 하면은 반의 볼륨이 산다. 그래서 얘는 볼륨이지만은 얘가 다운인 게 뭐냐면은 다운펌은 어때요? 깡 사는 게 아니라 머리를 잡으면서 약간 밀착이 되면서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운펌, 박서준이 했던 크롭펌 스타일이 있어요. 그게 다운펌의 기초거든요. 그런 펌은 밀착을 시켜야 된다고. 옛날에 레옹 그 영화에서 나왔던 그 막 밀착된 머리. 걔네들은 펌 안 해도 밀착이 되는데 우리는 밀착을 시켜줘야 돼. 그랬을 때 쓰는 각도가 90도 각도. 120도로 살려주면 볼륨 각도고 다운펌을 할 때는 90도 각도로 해주면은 반은 영역이 받지 않아. 반은 각도의 영역을 받아. 120도처럼 받진 않지만은 받아요. 그러면은 얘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이놈이 살짝 살짝 눌러주면서 많이 안 산 각도가 이 영역을 받지 않은 거를 계속 눌러주면서 밀착에 대해서 가요. 좀 이따 그래서 해보시면은 알아요. 퍼머도 오늘은 120도 3개, 90도 3개, 45도 3개 이런 식으로 오늘 말아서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45도는 출발선이 여기가 아니야. 어디예요? 여기예요. 딱 다운을 시켜놓으면 출발선이 여기야. 그래서 winding이 내가 선 섹션에서 벗어나 버려. 45도로 winding 하면은 각도가 0도 각도가 돼요. 뿌리 볼륨. 이 지금 이쪽에 저기는 어디의 각도를 말한다? 펌의 3요소 베이스. 얘는 섹션. 그렇지. 아, 맞아요. 그 다음에 스템, 뿌리, 루프, 그루프. 얘는 웨이브. 그럼 제가 여기서 이걸 말하는 거는 스템의 각도를 말하는 거예요. 스템의 각도. 네. 그래서 펌의 3요소 중에서 스템의 각도.
120도 베이스의 각도. 여기는 베이스의 각도, 얘는 스템의 각도. 베이스를 120도로 떴을 때 스템은 90도의 각도로 한다. 이 개념.
섹션도 다 1.5배 정도 해요?
1.5배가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지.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오늘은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120도, 90도, 45도에 한 가지 섹션을 손으로 잡지 않고 아이롱으로 짧은 머리 winding한 테크닉까지. 가로가 4cm, 5cm, 4, 5cm에서 세로는 아이롱 두께에 0.5배 정도 뜨시면 돼요. 예전에 건식 같은 경우는 1대1로 뜨라고 했는데 지금은 0.5배, 얘는 뜸을 줄 수 있으니까 4, 5cm를 섹션을 떠서 0.5배로, 얘는 지금 10mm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섹션을 뿌리에서부터 그대로 120도로 잡아서 개폐를 한 다음에 parting 선에서 그로브를 닫지 말고 앞으로 살짝 이동을 시키고 그로브를 닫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밀어 넣어야 돼요. 릿지. 실전에서는 이거보다 조금 더 길게 뜸을 줄 수도 있고, 90도에서 또 하나, 둘, 셋, 넷. 릿지를 누르면서 다시 또 45도 위치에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밀착이 돼서 winding이 안 되니 살짝 들어서 이 몸체를 들어서, 자, 몸체를 들어서 이 그로브를 다시 회전을 해서 다시 밀어줘야 돼요.
몸체를 돌리는 거예요.
이게 한 바퀴 도는 거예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한 바퀴 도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두 바퀴째 winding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돌려서 돌려서 눌러주고, 이 끝선이 지금 질감 처리가 다 되고 다 틀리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120도, 90도, 45도, 270도 여기가 사실 한 바퀴 돌아가는 그 저기 회전 위치 지점. 그거는 이제 이렇게 계산하니까 일단 한 바퀴 돌아가고, 끝선에서는 그렇게 돌리지 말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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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돌아갔다면은 다시 본체를 자기 위치 지점으로 돌려서 뜸 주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돌려봐요.
땡.
엉키는 게 있는지 없는지. 엉키는 게 없었으면은 완전히 완벽하게 winding이 됐다 생각하고, 얘를 아웃시킬 때 얘를 과감하게 좀 공간을 확보를 해주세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공간 확보를 시켜줘야 하면 돌리면서 이게 원심력에 의해서 다시 좁아져요.
빼요. 자, 90도는 잘 보세요. 반의 영향만 있어. 영향이. 근데 여기서 120도 하듯이 글로브를 갖다가 놓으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들어가면서 자, 스타트가 어떻게 돼? 그로브도 90도에서 출발을 해야 된다.
아,
그 아까 원형으로 들어간 그게 다 그 의미예요. 각도하고 그로브는 같이 출발을 해야 된다. 하나, 둘.
두피에 닿으면 안 되죠.
두피에 안 닿아요. 지금 3mm가 떨어졌어요. 120도에서는 하나, 둘, 세 번인데 90도에서는 하나, 두 번에 시작해서 다시 어떻게? 얘를 이제 이만큼 엉덩이를 들어야 돼. 엉덩이 들어서 똑같아요. 이제 나머지는 예, 눌러주고 밀어서 얘를 눌러주고 회전해서 눌러주고 회전해서 눌러주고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손이 밖에서 와야 돼. 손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아, 손을 움직여줘야 되는구나.
손을 움직여줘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래서 살짝 다시 이제 자기 자리로 가는 거지. 자, 그러면은 반은 걸치고 반은 안 걸친 형태의 그 개념이 중요합니다. 자, 45도는 내가 앞머리 뿌리를 살리고자 해도 안 들어가. 각도 자체가 안 되죠. 들어갔어. 얘를 90도로 가도 안 되고 어떻게? 그로브가 이제는 45도부터 출발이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얘는 돌리는 것도 없어. 이제 여기서 그냥 바로 살짝 들어서 이런 넣어서 찍고 찍고 이제 가줘야 돼. 근데 이제 이렇게 긴 머리에서 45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짧은 머리 쪽에서 45도가 나옵니다. 많이들. 위에서는 솔직히 45도를 쓸 이유가 없어요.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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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했네. 내가 뜸 안 주고 풀리겠다. 둘 셋 넷 둘 셋 넷. 그러면은 아까는 반을 걸쳤는데 아예 얘는 걸치지 않고 풀어서 풀을 때도요. 얘가 거꾸로 돌려주면은 더 긴 머리에서는 잘 풀려요. 방향을. 네. 섹션을 떴어. 손으로 잡지 말고 아이롱으로 잡아내. 밀어넣어. 빗을. 얘가 손이 되는 거야. 얘로 잡아. 각도를 잡아줘요. 자, 다시 잡고 정리해서 각도를 내가 여기서 조절하는 거야. 이 빗과 저기를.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 위로 올릴지 해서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짧은 머리 때는 내 마음대로 120도를 잡든 90도를 잡든 이렇게. 둘, 셋, 넷, 둘, 셋, 넷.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예, 해요. 연습해요. 하면 다 돼요.
저도요.
다 돼요.
쉽지 않던데.
<laughs> 다 돼.
연습하면 돼.
안 되는 게 어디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빗을 대지 않고 와인딩 하는 거. 아이롱을 이용해서. 저도 이제 수업할 때는 패널 잡고 하는데 이제 살롱에서 일할 때는 거의 그냥 패널 잡지 않고 빨리빨리 빨리 이렇게 이제 와인딩 해요. 전체적으로. 짧은 머리는.